안녕하세요. 슬기로운 테슬라 생활입니다. 자, 오늘은 제가 약 구 박 십 일 정도 가족들하고 해외여행을 가는데요. 어, 인천공항 장기주차장에 약 구 일 정도 실외 장기주차장에 주차했을 때 배터리가 얼마나 소모되는지와 또한 제가 있는 전라도 광주에서 인천공항까지 갈 때 어디 슈퍼차저에서 어떻게 충전하는지에 대해서 한번 안내할까 합니다. 자, 먼저 저는 집에서 약 백 퍼센트 완충을 한 다음에요. 그 다음에 이제 서해안 고속도로를 타고 가면서 횡담도 모다 아울렛 슈퍼차저가 있거든요. 저는 여기 이렇게 즐겨찾기 자주 해놓는데요. 이렇게 보시면, 어, 당진에 있는 횡담도, 자, 모다 아울렛에 거기서 충전을 하고, 그 다음에 인천공항 옆에 있는 하얏트 호텔 슈퍼차저에서 약 팔십 퍼센트 충전을 한 다음에, 어, 실외 주차장에 약 구 박 십 일 정도 주차를 할 예정입니다. 먼저 제 차는 이십일 년도에 구입한 미국산 ModelY 스탠다드 알더블유 모델입니다. 그래서 집에서 백 퍼센트 완충을 해야지만, 어, 모다 아울렛까지 갈 수 있는데요. 제가 모다 횡담도에 있는 모다 아울렛 슈퍼차저를 자주 이용하는 이유는 뭐냐면, 보통 다른 슈퍼차저는 이렇게 톨게이트를 빠져나와서 충전을 하고 다시 고속도로에 올려야 되거든요. 그런데 이제 서해안 고속도로에 있는 횡담도는 휴게소이기 때문에 거기서 충전을 하고 그 다음에 다시 이렇게 고속도로에 나가가지고 이렇게 갈 수 있거든요. 그래서 제가 인천공항 갈 때는 자주 이용하는 슈퍼차저입니다. 그럼 한번 집에서 백 퍼센트 완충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서 지금 백 퍼센트 하겠습니다. 그러면 이렇게 나오거든요. 이번 충전에만 적용하시겠습니까? 그러면 저는 이제 이번에 백 퍼센트만, 이번에 이렇게 해외여행 갈 때만 사용하니까 일회성 충전을 눌러주면 됩니다. 시간이 부족해서 지금 팔십팔 퍼센트밖에 충전을 못했습니다. 일단은 횡담도 인천 영동 그랜드 하얏트 서관에서 지금 충전 중입니다. 여기서 지금 팔십 퍼센트까지 채우고 장기 주차장에 주차를 한 다음에 비행기를 타도록 하겠습니다. 자, 인천공항 예약 주차장 장기 주차장에 도착을 했습니다. 실외 장기 주차장이고요. 우선 이제 여기 보시면 안전에 이렇게 감시 모드는 자, 감시 모드는 끔으로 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실내 과열 방지도 끄고 한번 배터리가 얼마나 소모되는지 보겠습니다. 현재 지금 배터리는 약 칠십육 퍼센트 정도 있습니다. 칠십육 퍼센트. 자, 그럼 여행 잘 다녀오겠습니다. 예, 차에 도착을 했습니다. 과연 몇 퍼센트가 남을지 한번 보겠습니다. 자, 예, 지금 보시면 배터리는 약 칠십사 퍼센트, 약 이 퍼센트, 구, 구박 십 일 정도 있었는데 약 이 퍼센트 소모됐습니다. 참고해 주시면 되게 감사하겠습니다. 자, 그럼 오늘도, 어, 유익한 영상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